오늘은 전기자전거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지난번 말씀드렸다시피 자전거 용도에 따른 분류도 하지만 그 용도 중에서도 생활 속에서 편하게 교통수단으로 쓰는 형태의 자전거가 생활 속에 전기자전거가 있고 스포츠용 전기자전거가 있어서 MTB들도 있고 로드에서 타는 전기도 있고 요즘에는 이것도 되게 좀 요즘은 디테일하게 나눠지기는 하는데 오늘은 그 중에서 편하게 생활 속에서 타는 형태의 전기자전거를 몇 가지 소개를 좀 해드릴게요.
생활 전기 자전거는 주로 어떤 분들이 많이 쓰나요?
기본적으로는 이제 출퇴근, 간단하게 출퇴근을 하려고 하는 분들이 제일 많이 문의가 있고, 요즘 배달하려고 배달 대행으로 하려고 이제 쓰시는 분들도 꽤 있고, 그리고 기존의 고령의 여성분들이 잘 타고 다녔는데 어느 날부턴가 너무 힘들다, 장 보고 이럴 때 힘들다, 그래서 그런 용도로 쓰려고 하는 분들도 있고. 그래서 생활 속에서 전기는 내가 지금 타고 있는 자전거를 전기가 밀어주는 형태의 스타일로 바꾼다는 생각으로 이해하면 돼요.
일반 자전거는 다리 힘으로 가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얘는 전기니까 전기 힘으로 갈 텐데 이게 전기가 확실히 이 성능이 매끄럽고 불편함이 없나요, 실제로?
네. 사실 그런 것 때문에 다 비용에 의한 차이가 생기는 거기는 한데, 전기 자전거를 이해하려면 기본적으로 자전거를 방식을 좀 이해를 해야 되는데, 기본적인 건 전기 자전거라고 부르는 장르는 내가 페달을 굴릴 때 내가 굴리는 거를 인지하고 나를 밀어주는 형태, 그게 전기 자전거의 기본이에요, 원리가. 그래서 그걸 pedal assist, PAS 방식이라고 하는데, 페달이 작동이 돼야만 전기가 밀어주는 형태가 법적인 전기 자전거가 되는 거고, 똑같이 생겼는데 스로틀, 엄지로 당기던지 손으로 당기던지 페달링이 없이 당겨서 가는 형태도 전기 자전거라고 이름은 부르지만 법적인 명칭은 개인형 이동장치예요. 그래서 두 개는 법적인 위치가 엄연히 달라서 조금 구분 지어질 게 필요해요. 그래서 개인형 이동장치는 기본적으로 면허가 있어야 돼요. 킥보드랑 법적인 위치가 똑같아요. 그래서 사실 자전거가 법적으로 보호받을 수 있는 장치가 많은데, 그 스로틀이 있는 전기 자전거는 아무래도 그런 면에 있어서는 상당히 사고가 났을 때 여러 가지를 되게 조심해야 되기는 하거든요. 과실이 많이 있을 수가 있어서 내가 지금 타는 자전거가 개인형 이동장치인지 그냥 자전거 중에서 전기 자전거인지도 판단을 하고 그걸 생각을 좀 해야 돼요.
일반 전기 자전거는 저게 없는 버전도 있는 거고.
그렇죠. 네, 전기자전거로 법적인 분류는 이게 없어요. 있으면 안 돼요. 이제 기본적으로 무게가 뭐 35kg 이하에 뭐 25km 이상의 속도를 내면 안 되는 기준도 있지만, 이런 페달 어시스트, 아까 얘기했듯이 페달을 굴려야 동력이 지원해주는 게 아니면 법적인 위치에서는 전기자전거 아닌 게 되는 거죠. 자전거 도로를 다 탈 수 있는 거는 다 탈 수는 있지만, 어쨌든 우리가 킥보드 타다가 사고 나면 애매한 상황 생기는 것처럼 그것도 킥보드랑 똑같은 위치에 돼요. 법적인 위치는 개인형 이동장치의 위치가 돼요. 그래서 전기자전거가 뭐 시티용으로 선택을 하게 된다면 대부분 이런 걸 미니벨로라고 부르는 형태예요. 이것도 20인치, 20인치, 20인치인데 바퀴가 크기 때문에 되게 커 보이죠. 이거는 팻 바이크 스타일, 그러니까 약간 두툼한 타이어를 쓰는 형태고, 보통 이런 모델들은 조금 더 배터리가 크고 고출력을 사용하게 돼요. 무게가 꽤 나가기도 하고, 대신에 이제 노면에 대한 안정성이나 공기압을 저압을 넣기 때문에 충격 흡수나 이런 것들이 상당히 유리한 편이죠. 요즘은 이런 스타일에서 약간 자토바이라고 대용량의 배터리랑 큰 타이어를 써서 오토바이처럼 생긴, 그것도 이제 개인형 이동장치에 들어가요. 그래서 법적인 위치는 더 크다고 그래서 오토바이가 아니라 그런 것도 다 포함돼서 개인형 이동장치에 들어가요. 그래서 그런 자전거도 많이 선택하게 되고, 흔하게 우리가 많이 보는 전기자전거는 뭐 이런 형태들, 여기 이런 것도 다 전기자전거에 들어가기는 하는데,
확실히 전기 자전거가 많이 있네요.
그렇죠. 뭐 전기가 점점 늘어나기는 해요. 이거는 뭐 글로벌한 추세니까. 교통수단으로 만약에 목적이라면 전기가 아무래도 그 목적에는 부합하게 좀 편하니까. 그렇다고 뭐 운동이 안 되는 게 아니라 내가 페달 굴리면 내 힘을 보조해서 밀어주니까 또 내가 잘 타는 착각하기도 하고 뭐 재미가 있어요. 그래서 아까 가격에 의한 차이도 말씀드린 게, 이런 시티용 전기자전거도 여기는 이제 뭐 100만 원 언저리 제품들이 많지만 메이저 브랜드에서 나오는 것들 중에서는 뭐 상당히 고가의 시티용 전기자전거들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가격 차이 나는 것들이 모터의 성능, 뭐 고성능이냐 뭐 나쁜 성능이냐의 개념은 아니고, 물론 그것도 가격 차이가 되겠지만 저렴한 것도 성능은 다 요즘 좋거든요. 충분한 파워들은 다 있는데 단순히 힘이 세고 강하다고 그래서 비싼 거는 아니고 그게 리드미컬해야 돼요. 타면서 내가 잘 타는 듯한 착각을 일으키는 자전거가 좋은 <laughs> 전기 자전거라고 저는 보거든요. 센서들을 좀 비싼 걸 써서 내가 내는 파워에 비례해서 적당히 밀어준다든가 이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더 전기 자전거에서는 가격대가 더 높을수록 그런 느낌이 더 강하죠.
가격 차이가 나는 이유가 배터리 용량도 있을 테고 다른 게 있었을까요?
그렇죠. 기본적으로 자전거, 전기 자전거에서 가장 기본에서 가격 차이는 모터하고 배터리에 대한 차이가 가장 커요. 일단 시티용 전기 자전거라는 전제하에 100만 원을 기준해서 왔다 갔다 200 언저리까지 봤을 때는 모터 그리고 배터리 용량이 대부분 이제 같은 시리즈면은 그거에 의한 가격 차이가 생기고, 거기서 똑같은 상황이면 뭐 변속기, 기어 그런 차이들에 의해서 조금씩 생기고, 근데 생활형 전기 자전거는 대부분 다 시마노사의 기본적인 이제 생활형 부품들을 쓰기 때문에 아마 그런 부품에 의한 가격 차이는 그렇게 큰 편은 아니고, 이제 가장 큰 게 똑같이 생겼는데 이제 배터리 따라서 여러 등급으로 나누는 회사들도 있어요. 가격을 배터리 용량으로 이제 가격을 이렇게 정하는 회사들도 있고.
생활형 전기 자전거를 살 때 이런 부분들은 그래도 좀 신경을 써야 된다라는 부분들이 있나요?
그죠. 가장 기본은 이걸 수단으로 쓴다고 그랬잖아요. 교통수단. 내가 어느 정도가 필요한지. 예를 들어 하루에 5km, 10km 내외를 타는데 굳이 막 하루에 100km, 200km 탈 수 있는 배터리가 달린 모델을 살 필요는 없거든요. 그게 흔히 이제 배터리 용량 큰 거를 선호하긴 해요. 어쩌다 한 번을 타더라도 그게 필요하다고 느끼니까. 근데 전기자전거는 조금 애매한 게, 자동차 같으면 연료가 조금 넣으면 무게가 가볍잖아요. 근데 전기자전거는 내가 하루에 5km를 타든 100km를 타든 대용량의 만약에 배터리를 선택하면 그걸 계속 내가 갖고 다니는 거거든요. 배터리가 0이 되든 100이 되든 무게는 바뀌지 않으니까 매일 5km, 10km 타면서 100km짜리 배터리를 달고 다니는 건 어떻게 보면은 조금 낭비라고 볼 수도 있고, 무거운 바이크를 내가 안 좋은 효율로 탄다고 볼 수도 있죠. 그러니까 조금 내가 실제로 탈 수 있는 거리나 이런 것들을 생각해서 너무 욕심내지 않아도 돼요. 방법.
그러면 이 생활형 전기자전거 제품 중에 좀 입문용으로 그래도 좀 추천해 주실 만한 제품이 뭐가 있을까요?
입문용이라 그러면 여기는 사실상 2월 상품이 많기는 한데, 여기 지금 알톤 거하고 뭐 모토벨로하고 몇 가지 있기는 한데 기본적인 시스템은 같아요. 그래서 간단하게 폴딩이 되는 형태, 아주 심플한 형태의 모델인데 뒤에 탈부착이 가능한 배터리를 쓰고 가운데가 접히는 형태의 폴딩. 일반적인 자전거랑 생긴 건 같은데 모터랑 배터리가 추가된 형태예요. 그래서 이런 알톤의 니모 시리즈도 꾸준히 인기가 많은 시리즈들이고요. 니모는 보통 이것도 버전에 따라 시리즈가 많은데 한 80만 원 후반에서 100만 원 초중반까지 시리즈가 나오기도 해요.
네. 이 제품 말고 다른 또 브랜드에 좀 괜찮은 게 있다면 뭐가 있나요?
그래서 요즘 뭐 볼트몬스터라는 브랜드에서도 마케팅을 많이 하는 것 같고, 퀄리라고 하는 브랜드도 많이들 찾아요. 퀄리는 요즘 볼트론이라고 하는 시리즈가 고용량 배터리를 기본으로 둬서 가격대가 100만 원 중반대 정도 되는데 그것도 꽤 요즘에 문의가 많은 편이고, 20A 정도 배터리를 쓰는 것들이 요즘 가장 이제 많이 묻는 편이기는 해요. 브랜드에서는 뭐 100km 이상, 120, 30km 탄다고 광고하는 이제 20A 정도 배터리. 근데 꽤 무거워서 그것도 좀 고민해야 되긴 하는데 48V에 500W 모터에 20A의 배터리가 장착된 모델들이 제일 선호도가 높은 것 같아요. 요즘에 문의하는 게.
혹시 전기자전거도 시승을 해볼 수가 있나요?
네, 시승할 수 있는 게 있다 없다가 하긴 해서 미리 한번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어떤 게 있는지, 왜냐면 시승용을 또 좀 싸게 해서 원하는 분들도 있어서 저희가 시승용으로 했다가 또 그냥 팔기도 하고 신제품이 나오면 그러기도 하거든요.
아,
전 모델은 아니고 저희도 다 그렇게 돌리긴 힘들어서 가끔 한두 대 있다가 없다가 막 그래요.
미리 그럼 전화를 하고 만약에
네, 문의를 해서 뭐 관심 있는 모델 있으면 상담하고 좁혀도 되고, 생각보다 브랜드가 너무나 다양하고 많은 브랜드가 생겼다 없어졌다 수시로 하기 때문에 저희들도 사실 전기자전거 브랜드 선택이 좀 어려워요. 저희가 판매를 했으면 어쨌든 책임을 져야 되니까 자전거적인 부분은 저희가 언제든 컨트롤 할 수 있지만 전기적인 부분에서는 본사의 도움을 받아야 될 때가 많기 때문에 그 본사가 없어져 버리면 저희도 곤란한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브랜드를 선택할 때 좀 보수적으로 선택하는 편이에요. 꾸준히 유지돼 있고 유지보수가 잘 되는 회사를 매장에서 선택을 하죠. 그렇죠.
그러면 단점도 있을까요?
일단 기본적으로 자전거에 본인이 조금 타야 돼요. 뭐 전기자전거라고 특별한 건 아닌데 전기가 훅 밀어주는 느낌에 겁먹는 분들도 있거든요. 여성분이나 이제 연세 있으신 분들은 그런 거에 적응하는 데 좀 시간이 필요한 경우도 있어서 단점이라기보다는 일반적인 자전거보다는 조금 더 그런 다른 면이 있으니까 자전거가 익숙한 분들은 사실 1시간도 안 걸려요. 금방 익숙해지거든요. 그리고 타보는 게 좋은데 시승할 여력이 안 되면 요즘 왜 공용 전기자전거 많잖아요. 그런 거라도 한두 시간 타보면 아, 이런 느낌이겠구나. 거의 비슷한 느낌, 어느 자전거든 뭐 비슷하니까 그런 거 정도. 단점은 아무래도 유지보수비죠. 뭐 비용적인 면이 단점이 될 수가 있죠. 배터리라든가 뭐 타이어, 브레이크 패드 이런 건 소모품의 개념이 되기는 하는데 어쨌든 타이어랑 뭐 브레이크 패드나 이런 것들은 일반 자전거보다는 빨리 소모가 돼요. 체인이나 이런 것들이. 왜냐면 무게도 무겁고 힘이 강하니까 소모되는 부품들이 좀 빨리 소모되는 편이고, 배터리 같은 경우도 소모품이긴 한데 섬은 되게 길어요. 이게 휴대폰하고 똑같은 대부분 다 리튬이온 배터리니까 휴대폰하고 같이 생각하면 돼요. 휴대폰 2, 3년 쓰면 못 쓰는 게 아니라 조금씩 줄잖아요. 사용할 수 있는 시간이. 이거 자전거는 이제 거리가 되겠죠.
되게 오래 쓰긴 하지만 그래도 브랜드에 따라서는 한 2, 3년 끝나면 바로 좀 성능이 확 떨어지는 뽑기가 좀 있기는 해요. 그런 애들도 있는 반면에 4, 5년 썼는데도 아직 짱짱하신 분들도 있고, 관리가 좀 커요. 그게 배터리 관리하는 요령이.
그러면 아까 전에 좀 가성비 있는 모델을 조금 추천해 주셨는데 고가형으로 넘어가면은 어떤 브랜드들이 있을까요?
생활 속에서도 고가형 자전거들도 있어요. 고가라는 개념은 똑같은 생활용 자전거인데 막 5, 600씩 하는 것들도 있거든요. 우리나라에서는 사실 조금 애매해요. 왜냐하면 이 자전거를 사려고 하는 목적을 가진 사람이 투자할 만한 생각한 비용이 조금 언밸런스 하거든요. 예를 들어 턴이라든가 브롬톤이라든가 몇 가지 시티용 자전거가 나오는 해외 브랜드에서도 전기가 나오는데 막 4, 500만 원, 5, 600만 원 하는 경우가 있어요. 스포츠용이 아닌데도. 근데 이제 그걸 사려고 하는 사람이 마트 가고 마실 가고 하기에는 더 저렴하게 선택할 수 있는 여지가 많으니까 특별한 이유가 없으면 사실 선택하기가 만만치는 않은데, 어쨌든 그런 시장도 있어요. 조금 더 생활용 자전거인데 고급화돼 있고 고가의 제품들도 물론 있긴 해요. 매장엔 지금 전시하지는 않습니다. 간단히 생활형 전기자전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궁금하시면 언제든 문의 주시면 저희가 아는 한도 내에서는 최대한 도움을 드릴게요. 너무 심각하게 고민하실 필요 없어요. 막상 시작하고 보면 내가 왜 이런 고민을 했나 할 정도로 너무나 단순한 시스템들이라서 일단 시작을 하는 게 중요하고, 그런 면에 있어서 도움이 필요하면 언제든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도움을 드리겠습니다.